베티, 너 왜 들여놨어? 어? 저 위에 올라가면 안 돼? 알았지? 저 올라가는 데 아니야? 알았니? 이야기하는데 엉뚱한, 어? 할래? 저기 올라가면 안 돼요. 베티, 저기 올라가면 안 돼? 대답해. 저기 올라가면 안 돼? 엄마한테 빨리 대답해봐. 야옹 해, 빨리. 저기 올라가면 안 돼. 알았지? 알았나? 저기 올라가면 안 돼? 저기. 저기 올라가면 안 돼. 저기는 네가 올라가는 데 아니야. 알았나? 네 해라. 알았어요. 알았나? 음, 말 안 듣는데.